저것도 뭐야?
저 유인호매가 만든 지옥문 가는 중.
아니, 공중에서가? 죽는 거 아니야?
좌표 때문에. 다 이제 없을걸. 어, 어. 야, 시부키, 너 레벨 몇이야?
나 오십이.
아, 그럼 죽이면 안 되잖아. 나도 삼십이야.
<laughs> 나 오십이. 너네?
뼈 있는 사람, 뼈 있는 사람.
나 뼈 있어.
어,
얼마나?
뼈 많이요, 많이.
쳤네.
야, 부키 혹시 감자 남는 거야?
고마워요.
농사하는겨?
응, 농사하려고.
뼈?
내가 나 자라나면 너 줄게.
뼈가루는 안 돼?
좋아. <laughs>
야, 이거 완전 많이 모았는데?
야, 이거 다이아몬드랑 이거 뭐든 갔다 온 템 여기다 놨으면 큰일 났다 이거.
야, 부키는 좋겠다.
왜, 왜, 왜?
이웃이 나라서 유능한 이웃을 둬서 부럽다.
아씨, 자리 잘못 잡은 것 같기도 하고.
뭐라고?
아니, 아니, 아니.
나만큼 유능한 사람이 어딨어.
아, 인정하는 부분이야.
유능하고 이것도.
아, 이나 선배도 좋겠다. 옆에 이거 필요한 거 말하면 다 주는 후배가 있어가지고.
그니까 이거는 이건 진짜 좋다.
아, 자리 잘못 잡은 것 같은데. 양쪽. 아, 나 큰일 났다. 왼쪽에 아줌마. 아, 큰일 났다, 진짜. 일단 쉬면서 정리 좀 하고. 어, 뭐야, 내가 뼈다귀 개 많은데?
선배 이제 뼈나이 필요 없을 거야.
그래? 근데 뼈다귀로 뭐 했대?
강아지 길들였어.
아, 그래?
근데 요번에 강아지 종류가 엄청 많대. biome마다 다르대.
이분들이
에? 진짜?
그래서 이쁘더라.
들만 개.
어, 나 아직 흰색밖에 못 봤는데?
타비 선배한테 다녀와봐.
어! 저 타비 선배 집인가봐. 아, 이번에 약간 비행선처럼 공중에 나나?
어, 나 하늘배 짓는 중.
와!
예쁘지?
어, 진짜 다르네, 이거?
예쁘죠?
네.
<laughs>
우와, 나 아직 그 흰색밖에 기본밖에 못 만났는데?
난 검정색도 봤어.
에? 헐. 아니, 개지린다. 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? 예쁘게 해놓은 거야?
이거는 그 건축 그거야.
와! 이거 뭐야? 이거 흰색?
이거. 하, 이것도 모험담을 들려줘야 되나 이거. 내가 이거 찾으려고 다섯 시간을 고생해가지고 이거를 구했단 말이지 이거를.
이거 뭐야? 아니, 흰색 나무 뭐야?
개쩔지.
어, 처음 봤어요. 뭐예요?
뭐 갖고 싶어?
갖고 싶다, 이거. 아, 이 나무 가, 갖고 싶다.
이거 갖고 싶어?
아, 뭐지? 이거 개 이쁜데?
<laughs> 좀만 기다려봐, 내가 줄게.
아, 갖고 싶다.
원래 이거 내가 아무나 주는 거 아니야.
진짜? 어, 뭐야?
이거 네 개를 정방향으로 심고 해, 알겠지?
아! 창백한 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몰래 쓸게, 몰래 쓸게.
어.
이제 뼈다귀 안 필요해?
좀 아니야. 응, 괜찮.
오케이, 알았어. 고마워.
음.
필요한 거 있으면, 어, 선배 레벨 안 필요해?
나 레벨 삼십일인데?
아, 맞다. 아까 그랬지.
들어가.
에, 아, 여기도 지금 돈만 있으면 레벨 팔았다, 이거 인정? <laughs> 레벨 개 많네, 이거.
그치, 멋봉이 없으면 레벨 팔았지.
아, 아, 나 누구 자꾸 주워듣네, 이거. 아.
당신이 마이크를 끼고 말하시잖아요.
아, 이제 지쳤어요, 땡벌.
땡벌!
기다리다 지쳤어요, 땡벌.
땡벌!
잘한다.